가고 있습니다. 들어왔다.
이 좌표를 향해 이동하십시오. 시설 내부로 인도해 줄 겁니다. 이 방에서 흥미로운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가능하면 잠시 조사해 보시죠.
음, 조준경이군.
음, 정비소는 어느 쪽이죠?
내 지시를 따라.
잠깐, 전방에 레이저.
지금은 수류탄이 없어. 하지만 이 조준경이 내 대신 그 일을 해줄 수호자를 구해줄 거야. 프로답게.
근처에 감지 드론이 있습니다, 노바. 파괴하거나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계속 가다 보면 추가 장비가 필요하실 겁니다, 노바. 노바, 조금만 더.
프로답게. 가고 있.
보시는 곳이 보안실의 위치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노바.
보통 행운 갖고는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데이비스의 집무실이 아직 잠겨 있습니다. 입구를 열려면 양쪽 보안실을 모두 방문해야 합니다.
내 지시를 따라.
그쪽 구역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노바. 전투복 같군요.
조종 대상이 쓰러져. 왠지 유용할 것 같은데. 끝난 일이나.
이 음파 드론엔 이엠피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건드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노바.
조심하고 말고. 가고 있습니다.
이곳의 군사연구부서는 엄청난 재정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스캔 결과 지금 표시되는 지점에 장비가 보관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스톤을 죽이긴 싫어. 그렇다면 어떻게든 더 싸우지 못하게 약화시켜야 돼.
현 상황에선 그게 최선일 것 같군요.
쓰러졌어. 라이글, 누굴 좀 보내서 스톤을 도와줘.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일단은 데이비스에 집중하십시오.
데이비스,